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지 너희를 버려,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오늘 본문에 요아스 왕이 등장합니다. 요아스는 매우 신실하게 출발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유다 왕 아하시야의 아하시야와 브엘세바 사람 시비야 사이에서 난 아들로 아달랴의 살해로부터 고모 여호세바에 의해서 생명이 보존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의 혁명과 요아스 왕위 옹립을 통해서 유다 왕에 즉위했습니다. 때문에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를 많이 의지하였으며 여호야다의 조언에, 조언에 따라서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가 치세 동안에 성전을 수리할 수 있었던 것도 여호야다의 조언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아스는 사십 년의 치세 동안 초지일관하게 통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의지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간신들의 말을 듣고 우상을 섬겼으며 선지자들을 살해하고 맙니다. 실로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를 의지하다가 그가 죽자 돌변한 인물로 의타적인 사람이 변절했을 때 어떤 엄청난 결과가 초래하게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시간 요아스처럼 의타적인 신앙인이 변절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악한 자의 조언을 따랐습니다. 보면 십칠 절 말씀을 참고해 보시면 여호야다의 죽음은 요아스에게 있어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나 통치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된 것입니다. 전에는 개인적인 일이나 정치적인 일을 막론하고 모두 제사장 여호야다와 상의해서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 여호와 신앙에 투철했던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에게 조언을 해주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한 여호야다가 죽자 요아스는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여호야다를 의존해 살아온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죽자 무엇 하나 <clears throat> 스스로 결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틈을 타서 간신배들이 요아스 주위에서 조언을 하자 마음이 약한 요아스는 그들의 사악한 조언을 따르게 된 것입니다. 요아스는 아달랴 치하에서 바알을 숭배하던 방백들의 사악한 조언을 들었고 그 결과 금방 우상 숭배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던 요아스가 이토록 쉽게 우상 숭배에 빠졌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의문과 안타까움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 바로 서 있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여 신앙생활을 했던 요아스와 같은 이 결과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곧 신앙은 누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가꾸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상숭배를 부활시켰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참고해 보시면 유다 백성들은 아달랴 치하에서 <clears throat> 악정과 우상 숭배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여호와 신앙 대신에 바알 숭배를 조장하려고 했던 아달랴는 백성들에게 바알 숭배를 강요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같은 경험으로 인해서 바알에 대한 증오심을 표출했고 그로 인해서 성전을 수리하는 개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는 다시 바알 숭배를 부활시킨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아스는 각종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호와 신앙에 확고한 의지가 없었던 요아스는 우상을 섬기는 방백들과 또 간신들의 말을 따라서 유다를 우상 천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여호와 신앙으로 재무장한 유다 백성들의 신앙이 채 자리도 잡기 전에 일어난 불상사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에게 진노하신 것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곧 요아스의 범죄와 백성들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아람 군대를 들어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범죄한 요아스 역시 모반에 의해서 침상에서 살해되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확고한 신앙의 터전에 서지 못하고 주관 없이 사람의 뜻에 따르면 요아스와 같은 징계를 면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지자를 살해했습니다. 보면 이십일 절 참고해 보시면 간신배의 사악한 조언에 빠져서 우상을 섬기는 요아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가랴를 보내셔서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아스에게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촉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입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요아스는 오히려 선지자를 성전 뜰에서 살해하는 끔찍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요아스가 사람을 의지하다가 마침내 사람의 꾀에 빠져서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요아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어디에 두어야 할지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신앙이 뛰어난 사람일지라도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 믿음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내밀한 교제를 통해서 확고한 신앙 위에 서야 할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아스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아달랴의 손아귀에서 살해를 모면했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유다 왕위에 즉위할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요아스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생명을 유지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신정 국가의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아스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총을 망각한 채 사람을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결국 신앙의 변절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은 일은 하나님께로 향한 신앙의 토대 위에 자신을 세우지 않은 사람에게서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요아스의 변절에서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계기를 찾고 온전한 신앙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요아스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았음에도 그 은총을 망각한 채 사람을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결국 신앙의 변절자가 되고 말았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바로 엎기는 요아스의 변절에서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계기를 찾고 온전한 신앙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